자, <clears throat> 어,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했죠? 어떤 서비스에 접근하기 위한 최소 조건 뭐라고 했어요? 아이피, 즉 도메인, 그리고 포트. 그렇죠? 이 두 가지 조건이 최소 조건이라고 어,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저번 주에 마지막에 설치한 프로그램이 PuTTY였어요, 그죠? 어, PuTTY였고요. 어, 우리가 설치한 PuTTY는 리눅스를 원격 제어하는 원격 제어 클라이언트예요. 그쵸? 어, 그래서 원격 제어 서버랑 이제 호응을 할 거고, 어, 지금 원격 제어 클라이언트는 윈도우, 지금 윈도우 깔려 있고, 원격 제어인 PuTTY는 지금 윈도우에 깔려 있는 거죠. 자, 원격 제어 서버를 뭘로 부르냐면 에스에스에이치디인데, 뭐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얘는 기본적으로 지금 리눅스 안에 어, 내장이 되어 있다. 즉, 여러분이 CentOS를 깔면 원격 제어 서버를 깔고 클라이언트를 깔, 깔고 할 필요 없이 뭐만 하면 된다? 그냥 클라이언트만 깔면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리눅스를 깔았어요. 그러면 그 안에 어, 모든 리눅스의 배포마다 에스에스에이치디라는 프로그램이 되고 있다. 어, 근데 이런, <clears throat> 이런 서비스가 이제 왜 존재할까요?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외부에서 접속. 그래서 얘는 외부에서의 접속을 받아, 받아주는 애예요. 클라이언트는 손님이고 에스에스에이치는 주인이라고 보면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저번에 봤을 때 기본적으로 웹이 팔십이나 사사삼 포트를 쓰듯이 이 에스에스에이치디 얘도 어, 기본적으로 어떤 포트를 쓴다? 딱히 설정하지 않으면은 자, 이십이 번 포트로 돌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좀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위에 적었던 어, 요 공식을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어떤 서비스에 접근하기 위한 최소 조건이 아이피와 포트. 근데 우리가 지금 뭘 알았어요? 포트 번호를 알았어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자, 아이피 에이디디라면 현재 이렇게 아이피 주소도 알 수가 있죠. 어, 이거를 어, 그렇죠. 아이피 주소 여기 있죠. 그죠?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 여기까지. 그렇죠. 그래서 아이피도 알았죠. 어, 그러니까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에 이십이 둘 다 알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이피 알고 포트 알고. 음. 자, 이제 자, PuTTY로 어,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따라, 아직 따라하지 말고. 자, 아이피 주소가 어, 이제 여기 hostname에다가 십 점 영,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 적고요. 어, 그다음에 포트에 이십이까지만은 적으면 되는데 아이피 주소까지만 쓰면은 어, 문 앞까지 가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십이 번이라고 적어주면 이십이 번 창구로 가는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팔십 설명하면서. 근데 어, 여기 앞에다가는 이제 뭘 적어줘야 되냐면은 아이피 주소 앞에다가 root라고 적어줄 겁니다. 자, 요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이건 뭐냐면은 나는 이 컴퓨터 안에 있는 이십이 번 창구로 가겠다. 거기에는 원격 제어가 있겠죠. 근데 원격 제어를 하려면 당연히 아이디 패스워드를 물어보겠죠. 그런 의미예요. 자, 이거를 오픈을 눌러보면은 검은 화면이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이거는 잘 된 건가요? 잘 안 된 건가요? 잘 안 된 거예요. 어. 자, 일단은 어, 랜카드를 한번 켜봐야 되고요. 랜카드 켰다 끄는 명령어 여기 있죠. 뭐 적어놓긴 했는데 어, 여기 있죠. IP link set enp 공삼 down 한번 하고 IP addr, 그다음에 IP link set enp 공삼 up. 음. 그쵸. 이렇게 다시 한번 켜준 다음에 어, 일단 랜카드가 방금 켰단 말이에요. 그쵸? 어. 랜카드를 방금 껐다가 그냥 켰어요. 어. 껐다 다시 한번 켰고 그 다음에 자, 오픈을 눌러도 안 돼요. 어. 자, 일단 랜카드는 일단 켜놨어. 응. 자, 접속이 안 될 때 딱 두 가지. 음. 자, 서버 내부 문제. 하나는 서버 외부 문제. 자, 여러분이 어떤 곳에 접속을 하려고 하는데 접속 정보가 틀렸다면 문제가 있겠지만은 이 접속 정보는 제대로 잘 적었단 말이야. 이제 PuTTY에다가 어, 잘 적어놨단 말이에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제 접속 정보를 잘 적었을 때 접속이 안 되면 두 가지 문제겠죠. 어. 근데 하나는 내부 문제는 우리가 파악을 방금 전에 했죠. 어, 그럼 뭐예요? 서버? 외부 문제 때문에 안 됐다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접속 정보를 잘못 입력했다라고 하면 다시 해야 되고요. 어, 내부에 문제가 있다면 내부 문제도 해결을 해야 외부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겠죠. 음. 자, 어, 지난주에 그림을 좀 그렸는데 그림을 잘 못 그리긴 했는데, 하는데 그냥 그려볼게요. 자, 요 검정색이 어, 제 우리 눈앞에 있는 컴퓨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렇게 얘가 윈도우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이렇게 어, PuTTY가 깔려 있어요. 어. PuTTY에서 <clears throat> PuTTY에서 이제 우리가 만든 어떤 안쪽 세상으로, 버추얼박스 안에 어떤 세상으로 들어가 가려고 하는 현재 그런 행위예요. <clears throat> 근데 어, 우리가 아이피를 어, 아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각자의 세상이 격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아예 소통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방법이 어, 없겠지만은 어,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방법은 어, <clears throat> 개구멍이라는 건데 그거를 이제 어, port forwarding이라고 합니다. 그 포티, port forwarding이라는 기술을 이용하면은 어, 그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그 세상 그 안쪽에 어, 점프를 해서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어, 그 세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 port forwarding을 해줘야 된다. 자, 우리는 그 이쪽이 목적이죠. 어, 이쪽으로 가기 위한 목적이죠. 안쪽에, 그죠? 안쪽에 있는 이십이 번. 그쵸? 근데 얘가 뭐예요? 버추얼박스. 버추얼박스에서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이 이십이 번과 바깥쪽에 있는 걸 연결을 해서 어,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걸 아까 말한 port forwarding이라고 합니다. 어, 현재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PuTTY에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어, 실, 처음에는 실패를 했었죠. 어, 그 port forwarding이라는 거를 이제 해서 연결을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그거를 한번 구글에 간단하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구글에다가 port forwarding이 뭔지.
어, 뭐 정답을 찾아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port forwarding이 뭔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어, 버추얼박스 이걸 하나 켜주시고요. 음. 음, 자, 여기서 상단에 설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설정. 그 다음에 네트워크. 그 다음에 여기서 어, port forwarding. 음. 네트워크 port forwarding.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그냥 아무렇게나 써도 되는데 그냥 에스에스에이치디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호스트 아이피는 어, 영 점 영 점 영 점 영으로 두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이 호스트는 윈도우를 말하는 거고요. 어, 게스트는 리눅스를 말하는 거예요. 게스트는 리눅스, 호스트는 어, 윈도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oughs> 그 다음에 호스트 포트에 일단은 둘둘둘둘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게스트 아이피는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호스트 포트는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지만은 이 게스트는 <clears throat> 고정입니다. 아까 딱히 설정하지 않으면 이십이 번 포트라고 했었죠? 어, 이십이 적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어, 여기서 게스트 아이피는 어떻게 알았냐? 우리가 실제로 들어가서 아이피 주소 확인했죠. 그거 보고 자는 거죠. 이거는 뭐 답이 정해져 있고요. 호스트 여기는 자유입니다. 어. 근데 만약에 어, 중요한 게 윈도우에서 이미 사용하고 있는 포트는 사용을 하면 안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뭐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음. 자, 확인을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눌러줘야 끝나요. 자, 그 다음에 정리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안 되는 분들이 있는데 확인을 꼭 다 눌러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외부 세상, 어, 외부 세상에서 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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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포트 있죠? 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디로 들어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여기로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외부 세상에 있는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에 이십이 번 포트로 들어가진다. 어.
자, <clears throat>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inactive 상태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요거는 그냥 어, new session으로 그냥 하나 열고. 음. 자, 이제 여기 host name과 어, 포트라고 적혀 있는데 어, 어떻게 적어놔야 될까요? 어떻게 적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거는 한번 해보세요. 세팅은 다 해놨어요. 여기에 뭔가 바꿔서 넣으면은 끝나요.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root 하고요. 어, 어떤 걸 요거 플러스 어, 어떤 포트를 쳐야 들어갈 수 있는지, 어, 그러니까 어떤 아이피와 어떤 포트를 입력해야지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에 이십 포트로 들어갈 수 있는지 제가 질문을 한 거고요. 일단 우리가 port forwarding으로 세팅을 현재 해놓은 상태예요. 음, 얘가 어, PuTTY죠. 우리가 한 방에 이렇게 가려다가 실패를 했었어요. 검은 화면이 나왔었죠. 자, 이제 하려고 하는 거는 음, 바깥쪽에 있는 세상에서 이 안쪽에 있는 일로 들어가야 돼요. 어, 바깥 세상에서 일로. 음. 자, 먼저 호스트 아이피에 어, 아까 이제 우리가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적었잖아요. 어, 이거는 어, 내, 컴, 내 컴퓨터뿐만 아니라 다른 컴퓨터도 어, 호스트 포트 이이이로 접속이 가능하고 여기를 뭐 이제 우리가 영 점 영 점 영 점 영으로 안 하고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로 하면은 나만 접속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얘는 나를 말해요. 나. 우리 눈앞에 보이는 컴퓨터를 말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제 게스트 쪽은 사실 어, 볼 필요가 없어요. 웬만하면은 정해져 있어요. 보통은. 게스트 쪽은 건들면 안 돼요. 게스트 쪽은 보통. 어. 그래서 어, 이제 한번 접속을 해봐야겠죠. 자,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그냥 아이피 여기다가 적으면 되는데, 자, root 하고 이렇게. 얘는 뭐예요, 지금? 일이칠 점 영 점 일은 영 점 영 점 일은 나를 가리킨다. 그다음 포트에다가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적고 이렇게 적고 둘둘 적고 얘를요. 어, 여기 saved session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어, CentOS 나인 뭐 그냥 이엑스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save 눌러줄게요. 저는 그냥. 그럼 나중에 뭐 몇 개 추가돼도 요거로 그냥 바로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위에 적은 것들 있죠. 얘네들은 어떤 규격에 맞게 이제 맞춰서 적어야 되는 건데 얘는 이제 그냥 별명 같은 거예요. 별명. 어, 이게 뭔 이게 뭔지 얘가 뭔지 그냥 간단하게 이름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ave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아래에다가 하나 이렇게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제가 오픈 눌러보겠습니다. 오픈 누르면은 이런 화면 나옵니다. 여기서 요거 눌렀을 때 요 화면 나온 상태에서 코리아 일이삼일 눌러서 접속하면은 성공. 자, 여기까지 안 되면 얘기하세요. 어. 자, 집에 가서 설치하고 오늘 여기 들어오는 거 port forwarding하고 들어오는 거 하려고 하는데 정확하게 했는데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래서 PuTTY에서 접속이 안 될 때, 자, PuTTY에서 안 될 때 체크해야 될 포인트. 자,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버추얼박스의 전원이 켜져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IP ADDR 해서 IP 주소가 맞는지 확인. 음. 그 다음에 혹시나 랜카드가 안 켜져 있을 수 있으니까 IP link set enp 쓰리 up 요거 한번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어, port forwarding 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port forwarding을 해야 되는데 어, 안쪽에 정확하게 눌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면서 적어야겠다. 어. <clears throat> 자, 이름 그냥 자유이지만 어, 에스에스에이치디라고 하겠습니다. 자유이지만 그 다음에 프로토콜 그대로 두기. 그 다음에 호스트 IP 영 점 영 점 영 점 영. 그 다음에 호스트 포트 둘둘둘둘. 그 다음에 게스트 IP 이거는 십 점 영 점 이 점 일오지만 어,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확인을 직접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게스트 포트는 둘, 둘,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잘 한 상태에서 확인 두 번. 확인 두 번이라는 요거 말하는 거예요. 확인, 확인. 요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 두 번 했어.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되면은 어 우리 이미 이제 우리가 여기 호스트 포트에 둘둘둘둘이라고 적어놨는데 요걸로 만약에 했는데도 안 돼. 그러면은 이미 이 포트를 윈도우에서 뭔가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다른 걸로 피해 가야 돼요. 예를 들면은 그냥 이거를 둘둘둘 삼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바꾸는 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설정 들어가서 네트워크 들어가서 port forwarding 들어가서 여기를 그냥 둘둘둘 삼으로 바꾸면 땡. 음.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를 바꿔놓은 상태에서 어, 다시 푸티에서 어, 접속을 하시면 돼요. 어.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안 되진 않겠죠. 이렇게 하면은. 음. 자, 아무튼 음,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하겠습니다.